제발.
아, 그랬구나.
분위기 이상해졌어.
뻘쭘하겠네요.
불쌍해라.
다들 못 들은 걸로 해줘요.
아우.
아, 슬프다.
이 남자 괜찮아 보인다.
괜찮아, 좋은 사람이었어.
그래.
약간 미적지근하네.
예, 웃음을 못 참네.
찬열아, 얼굴 표정. 표정.
도희 심쿵! 37마리 맞지?
도희 심쿵!
와, 37마리 맞지?
아니, 여기 더 많을 수도 있지. 3번 위험하다.
과연 나락으로 떨어지나요? 만약에 이게 마이너스 30점 이렇게.
자, 알겠습니다. 3번 확인하겠습니다. 3번.
자, 정면 승부예요. 찬열이 선배 아니야?
찬열이가 타겟이 되는.
그래, 힘들어져.
어떻게 민망해졌어.
아, 분위기 안 좋아, 분위기 안 좋아.
어떡해.
내 이럴 줄 알았어.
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야.
상준아.
저런.
나 술을 떨어졌으니까 빨리 가서 사올게.
망했다.
뭐야 이거 망한 거 같아.
나가지 마죠. 나가지 마, 맞아.
아, 내가 무리수라고 했잖아.
대박.
안 되겠다, 이제.
형님,
세대가 달라졌잖아요.
멘붕이다, 멘붕.
자, 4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
신입생 때는 이런 일 태반이야. 너무 당황할 거 없어. 근데 그 상준이한테는 전혀 마음이 없는 거야?
근데 4번도 괜찮아.
그렇구나.
좋아한다, 좋아한다.
무난하네.
아, 이렇게 자꾸 씩 웃으셔.
20점. 이 뿌리가
이것도 나쁘지 않아.
왜냐면 내가 좋아하는 여자가 인기가 많은 건 괜찮은 일이에요.
맞아, 맞아.
근데 나를 좋아해 주는 거니까. 이게 4번도 괜찮지. 자, 1번 볼까요?
자, 1번.
어? 뭐가? 뭐야? 나 기억 안 나는데?
삐졌네, 삐졌어.
삐졌어.
상준이 괜찮은 애야.
아,
잘해봐. 마음 접었다.
발 완전 뺐네.
그런 그딴 식으로 하지 마라 이거지.
적당히 받아주지 마라.
그렇지, 그렇지.
그래, 배려가 없다는 거죠. 딴 사람한테
배려가 없다.
그래, 내가 내 거라니까.
상처를 주고.
찬열이가 크면 내가 되는 거예요.
아, 정말? 관리 잘해야겠다.
뭐래? 그러기 힘들 것 같은데.
뭐라고요? 찬열이가 크면 내가 된다고?
웃기려고 한 얘기라고. 웃기려고.
sung si-kyung도 발라드 왕자야, 왜 이래.
그래.
JTBC.